아니 형. 아 근데 진짜 이 빵집 냄새가 너무 좋다.
야, jae seong아.
네?
내 아내한테도 안 해주는 거 너한테 해주는 거야.
그래요. 영광입니다, 형님. 아니 피곤하실 텐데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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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반갑습니다.
들어가도 돼요? 네. 다운 블로우의 스윙만 만들어도 쏟아진다 하는 분들은요, 몸이 안 좋은 거예요.
오,
나이스.
빵프로!
몇 끼를 빵으로 먹으라고 <laughs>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좋아하거든요.
조금 더 강해.
야, 이거 무슨 맛이야?
밥만 먹어도 맛있어.
와우.
맛있다, 맛있다. 안에 뭐가 들어가길래 맛이 다른지 이런 게 좀 더 궁금해지더라고요. 아, 너무 맛있다. 근데 어떻게 이렇게 크림이 많은데 하나도 안 느끼할까요? 빵만 먹었을 때는 되게 담백한데 겉에 발라져 있는 코팅이 셔요. 그냥 진짜 어떻게 보면 크림치즈인데 그냥 홍시향이 약간 들어간 크림치즈고요. 마지막에는 뭔가 이제 여러 가지의 토핑들이 있으니까 빵 같기도 해요. 그래서 빵 프로인가 봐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국 사람이에요?
안녕하세요. 네, <laughs> 한국 사람이에요.
근데 되게 외국 사람 같아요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진짜 반가워요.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누군지 아시죠, 형님?
안녕하세요.
누군지 아시죠?
아이돌 아니야?
프로 골퍼 분이세요. 골퍼 분이세요. 박진이님.
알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<laughs> 반갑습니다.
네.
잠깐만 계세요.
네.
네.
네, 두 분이 대화 나누고 계세요.
찍찍찍 하고 있겠습니다.